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사백육십삼 일차고요. 오늘은 주의 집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사회는 복잡합니다. 집중을 하지 않으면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지 못하는 경우도 많죠. 이런 경우에는 일상생활을 할 때에도 발생합니다. 집중하지 못하고 시선이 분산되는 경우도 있어요. 어떻게 하면 주의를 집중할 수 있을까요? 사람마다 다른 방법으로 접근할 필요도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주의 집중을 하기 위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주의 집중을 하려면 환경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른 자극을 받지 않도록 조용한 공간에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 공부를 할 때도 가사가 있는 노래를 듣는 것보다 잔잔한 클래식 음악을 듣는 것이 좋죠. 적절한 조명이나 주변의 정리정돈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많은 자극은 집중을 하는데 방해가 되니까요. 방해 요소를 최소화하고 하나에 집중하면 해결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음은 목표 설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떠한 일을 하기 위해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일인데요. 정확하게 또 명확하게 목표를 세우고 이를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세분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집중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목표를 달성하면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지원도 해야 하죠. 계속된 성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세분화된 목표를 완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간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시간을 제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시간 내에 완성하기 위한 방법을 찾아내려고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플래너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데요. 하루의 일정을 미리 계획하고 작업을 하기 위해 필요한 시간을 정해봅니다. 일의 우선순위를 설정할 수 있으니까요. 주의 집중해서 처리할 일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부터 해야 할지 각인될 수 있으니까요. 주의 집중하는 방법은 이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활용할 필요도 있습니다. 주의 집중을 하면 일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해야 할 일부터 하게 되니까요. 계획성 있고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 이런 방법은 자신뿐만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거든요. 주의 집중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일을 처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은 주의 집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